무명 레전드의 첫 오디션 현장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터져 나왔다. 첫 심사위원으로 나선 강문경, 그녀가 목격한 놀라운 재능들로 이 프로그램은 큰 화제를 모을 전망이다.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가요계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가장 뜨겁게 달군 초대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엠비엔의 초대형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무명 레전드, 언논 레전드, 별표 별표가 트로트 가수 강문경을 여섯 번째 레전드, 즉 심사위원으로 공식 발탁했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는 강문경이 데뷔 이후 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심사위원 자리에 오르게 된 기념비적인 순간으로 발표 직후부터 그의 팬덤과 대중 모두에게 폭발적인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강문경의 합류는 그 자체로 강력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현역가왕 이 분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감정 표현과 탄탄한 실력을 통해 무명 시절의 길고 힘든 터널을 뚫고 마침내 정상에 올라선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이 진정성과 성장의 서사가 그녀를 더욱 특별한 심사위원으로 만들고 있으며 예비 참가자들이 마주하는 불안과 희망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는 탁월한 공감 능력을 기대하게 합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여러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는 드디어 강문경이 심사위원으로, 이제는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줄 차례다라는 감격스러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별명인 별표 별표 뽕신 별표 별표처럼 깊은 감성 가득한 새로운 스타를 발견해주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깊은 울림을 가진 목소리, 성실함으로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 그리고 음악에 대한 따뜻한 시선까지 강문경의 합류는 무명 레전드의 화려한 서막을 여는 결정적인 퍼즐 조각이 되고 있습니다. 강문경이 무명 레전드의 새로운 전설로 선정된 이유를 이해하려면 그녀의 긴 여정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데뷔한 그녀는 긴 시간 동안 큰 무대나 스포트라이트, 이름을 알릴 만한 히트곡 없이 거의 익명으로 활동했습니다. 이는 힘든 시기였지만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끈기만이 그녀를 음악에 매달리게 한 유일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전환점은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에 출연하면서 찾아왔습니다. 강문경은 별표 별표 가버지의 강별표 별표이라는 무대로 스튜디오 전체를 압도적으로 사로잡았습니다. 기교와 감성을 모두 겸비한 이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가 진정한 재능의 탄생을 목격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종 우승은 그녀 앞에 커다란 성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이후 그녀에게 붙은 뽕신이라는 별명은 뛰어난 가창 테크닉과 자연스러운 감정 전달력 덕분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 성공에 멈추지 않고 강문경은 현역가왕 이 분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며 감정적 성숙함을 새로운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를 그리워하며 선보인 망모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말문이 막히게 했고 많은 시청자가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습니다. 이 무대는 그녀를 피세븐에 진입시켰을 뿐만 아니라 오랜 음악 활동 속에서 보여준 그녀의 진정성과 끈기를 사랑하는 충성스러운 팬덤을 형성하는 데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무명에서 빛으로 향한 이 긴 여정은 강문경을 완전히 다른 심사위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녀는 기회를 간절히 찾는 참가자들의 두려움, 무대 위에서의 압박, 그리고 절박한 희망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마주하는 모든 단계를 직접 경험한 사람입니다. 바로 그 때문에 그녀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미지의 잠재력을 꿰뚫어보는 특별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명 레전드 프로그램이 가장 기대하는 그녀의 핵심 역량입니다. 새로운 레전드는 그녀의 탁월한 재능 때문만이 아니라 노력과 믿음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무명 레전드의 첫 오디션은 강문경이 심사위원으로서 자신만의 색깔과 철학을 드러낸 특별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시작부터 심사 철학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단순히 기교를 과시하거나 지나치게 화려한 목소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감정으로 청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중요한 것은 고음역대나 현란한 비브라토가 아니라 곡 전체를 흐르는 감정의 리듬이었습니다. 참가자가 한 단어 한 단어를 섬세하게 발음하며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진심을 건드리는 방식이 그녀의 심사 기준이었습니다. 이는 무명 시절 그녀 자신을 지탱해 주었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고 싶은 기준이 된 것입니다. 불빛 아래 떨리는 불안감 속에서 노래하던 경험은 강문경에게 참가자들의 감정을 꿰뚫어보는 특별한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내 안에 불꽃은 있지만 어떻게 키울지 모르는 참가자들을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자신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이러한 공감 능력은 전문성에 있어서는 엄격하지만 접근 방식에 있어서는 따뜻함을 느끼게 하며 오디션장 분위기의 압박감과 희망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첫 오디션은 또한 많은 인상적인 순간들을 기록했습니다. 한 참가자는 공연 내내 강문경이 눈을 감게 만들었는데 그녀의 목소리가 마치 십 년 전의 자신을 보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서툴고 떨리지만 열정과 강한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또 다른 공연에서는 강문경이 참가자의 음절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수정해주기도 했습니다. 강세부터 단어 시작까지 꼼꼼하게 교정해주는 모습은 그녀가 항상 가수의 발전을 우선시하는 진정한 멘토 스타일의 심사위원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뽕신의 발성법을 재치있게 흉내내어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순간도 있었는데 이는 다른 심사위원들을 웃음바다로 만들며 차례를 기다리는 참가자들의 긴장을 풀어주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강문경이라는 매우 다른 유형의 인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경청하고 자신의 경험에 대해 진지하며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해 진솔한 심사위원입니다. 이 첫 오디션은 뽕신의 기준, 즉 단순한 테크닉이 아니라 감정, 진심, 그리고 열망의 조화임을 보여주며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를 가진 알려지지 않은 목소리들을 찾는 여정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강문경이 심사위원으로 등장하면서 무명 레전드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릅니다. 특히 남진, 조항조, 주현미, 신유, 손태진, 그리고 이제 강문경까지 트로트 어벤져스로 불리는 역대급 레전드 라인업이 함께하는 만큼 더욱 그렇습니다. 각자의 뚜렷한 색깔을 가진 아이콘들이 모여 치열하면서도 감성적으로 승화된 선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베테랑 레전드들이 가득한 이 사진 속에서 강문경은 가장 젊고 특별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무명에서 솟아난 진정성과 깊은 감정, 그리고 미친 근면함까지 하나의 브랜드가 된 강문경의 심사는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녀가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와 같은 감성의 불꽃을 가진 별표 별표 리틀 뽕신 별표 별표를 찾아낼 수 있을지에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가 지금까지 추구해온 기술적이고 감성적인 기준을 고수하며 엄격한 심사위원이 될지, 아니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은 참가자들에게 더욱 온화하고 관대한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이든 그녀는 이번 시즌에 특별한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심사위원들의 뜨거운 열기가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무명 레전드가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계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품고 있습니다.
슈퍼 선발의 규모를 확장하는 방식부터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회를 확대하는 방식까지 이 프로그램은 무명의 목소리들이 단 한 번의 터치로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빛을 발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의 중심에 강문경이 새로운 상징으로 우뚝 섰습니다. 어둠 속에서 걸어나온 전설의 불굴의 정신, 진솔한 감정, 그리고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문경의 무명 레전드 심사위원 입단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일 뿐만 아니라 길고 험난한 여정을 거쳐온 아티스트의 성숙을 보여주는 이정표이기도 합니다. 작은 무대에서 묵묵히 노래하던 무명 가수에서 트롯신이 떴다의 우승자, 그리고 현역가왕 이분의 감성 보컬로 거듭난 그 여정은 오늘의 심사위원 자리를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게 만듭니다. 그녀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싶은 스타의 자세가 아닌 들려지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으로서의 마음가짐으로 프로그램에 임하고 있습니다. 첫 오디션을 통해 강문경은 실력 있는 아티스트의 섬세한 귀와 떨리는 참가자의 섬세한 마음 사이에서 진지함과 공감을 절묘하게 조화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조화가 바로 감정을 우선시하고 화려함보다 정직함을 중시하며 젊은 인재들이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기회를 얻는 별표 별표 뽕신의 기준 별표 별표를 만들어냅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규모나 강력한 심사위원단 때문만이 아니라 강문경과 같은 인물이 트로트계에 새로운 이야기를 가져올 것이라 믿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무명 레전드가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기를 기대합니다. 성장의 여정, 인내, 그리고 진심 어린 감정의 힘에 대한 이야기 말입니다. 그녀는 과거를 되풀이하기 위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울리는 목소리를 가진 사람들에게 미래를 열어주기 위해 출연했습니다. 그러므로 강문경의 무명 레전드 출연은 언론의 관심을 끄는 뉴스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재능뿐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에 기여할 생생한 이야기로 빛나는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을 기대합니다. 강문경이 언노운 레전드의 새로운 전설로 선정된 이유를 이해하려면 그의 긴 여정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천십사 년 데뷔한 그는 큰 무대도 스포트라이트도 이름을 알릴 만한 히트곡도 없이 거의 익명으로 활동했습니다. 힘든 시기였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만이 그를 음악에 매달리게 하는 유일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진정한 전환점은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 더 라스트 찬스에 출연하면서 찾아왔습니다. 강문경은 아버지의 강이라는 무대로 스튜디오 전체를 사로잡았습니다.
기교와 감성을 모두 겸비한 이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 진정한 재능의 탄생을 목격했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 승리는 그의 눈앞에 열린 커다란 문이 되었습니다. 그 후로 그의 뛰어난 실력과 테크닉 덕분에 뽕신이라는 별명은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 성공은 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강문경은 현역가왕 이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며 감정적 성숙함을 새로운 경지로 끌어올렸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를 그리워하며 선보인 막모 무대는 심사위원과 관객 모두를 말문이 막히게 했고 많은 관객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 무대는 그를 피세븐에 진입시켰을 뿐만 아니라 오랜 음악 활동 속에서 보여준 그의 진정성과 끈기를 사랑한 충성스러운 팬덤을 형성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무명에서 빛으로 향하는 이 긴 여정은 완전히 다른 강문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기회를 찾는 참가자들의 두려움, 압박 그리고 희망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마주하는 모든 단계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바로 그 때문에 그는 미지의 잠재력을 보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언노운 레전드 프로그램이 가장 기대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새로운 레전드는 그의 재능 때문만이 아니라 노력과 믿음의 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언노운 레전드의 첫 오디션은 강문경이 심사위원으로서 처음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낸 특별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는 시작부터 심사 철학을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기교를 과시하거나 지나치게 과시하는 목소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감정으로 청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고음역대나 비브라토가 아니라 곡 전체를 흐르는 감정의 리듬, 참가자가 한 단어 한 단어를 섬세하게 발음하며 내면 깊은 곳에 있는 진심을 건드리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는 익명으로 활동하던 시절 그를 지탱해 주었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찾고 싶었던 기준이 되었습니다. 불빛 아래 떨리는 불안감 속에 서 있던 경험은 강문경에게 참가자들의 감정을 꿰뚫어보는 특별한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는 내 안에 불꽃이 있지만 어떻게 키울지 모르는 사람들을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도 그랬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이러한 공감 능력은 전문성에 있어서는 엄격하지만 접근 방식에 있어서는 따뜻함을 느끼게 하며 오디션장 분위기의 압박감과 희망 사이의 균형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오디션은 또한 많은 인상적인 순간들을 기록했습니다. 한 참가자는 공연 내내 강문경의 눈을 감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십 년 전의 자신을 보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서툴고 떨리지만 열정과 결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또 다른 공연에서는 강문경이 참가자의 음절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수정해주기도 했습니다. 강문경은 강세부터 단어 시작까지 꼼꼼하게 교정해주며 항상 가수의 발전을 우선시하는 그의 심사 스타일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강문경이 뽕신의 발성법을 재치있게 흉내내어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순간도 있었는데 이는 심사위원들을 웃음바다로 만들며 차례를 기다리는 참가자들의 긴장을 풀어주었습니다. 이 모든 순간들은 강문경이라는 매우 다른 인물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경청하고 자신의 경험에 진지하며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해 진솔한 심사위원입니다. 이 첫 오디션은 뽕신의 기준이 단순한 테크닉이 아니라 감정, 진심 그리고 열망의 조화임을 보여주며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를 가진 알려지지 않은 목소리들을 찾는 여정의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강문경이 심사위원으로 등장하면서 무명전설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릅니다. 특히 남진, 조항조, 주현미, 신유, 손태진 그리고 이제 강문경까지 트로트 어벤져스로 불리는 라인업이 함께하는 만큼 더욱 그렇습니다. 각자의 색깔을 가진 아이콘들이 모여 치열하면서도 감성적으로 숭고한 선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베테랑 레전드들이 가득한 이 사진 속에서 강문경은 가장 젊고 특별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무명에서 솟아오른 진정성과 깊은 감정 그리고 미친 근면함까지 하나의 브랜드가 된 강문경의 심사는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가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와 같은 감성의 불꽃을 가진 리틀 뽕신을 찾아낼 수 있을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가 지금까지 추구해온 기술적이고 감성적인 기준을 고수하며 엄격한 심사위원이 될지 아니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은 참가자들에게 더욱 온화하고 관대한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각각의 선택은 저마다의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 그의 어떤 선택이든 시즌에 특별한 흔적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사위원들의 뜨거운 열기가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무명전설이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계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품고 있습니다. 슈퍼 선발의 규모를 확장하는 방식부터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기회를 확대하는 방식까지 이 프로그램은 무명의 목소리들이 단 한 번의 터치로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빛을 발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의 중심에 강문경이 새로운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어둠 속에서 걸어나온 전설의 불굴의 정신, 진솔한 감정 그리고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는 인물입니다.